안녕하세요, 쎈축용쓰TV 케아큐입니다. 오늘은 어제부터 시작된 플레이스테이션 홀리데이 세일 라인업 교체 두 번째 할인 영상으로 만 칠천 원 미만의 가성비 게임들로 쏙쏙 뽑아서 들고 왔는데요. 이번에 가성비 게임들도 꽤 신선하고 꿀같은 게임들이 많아서 가볍게 구매하셔서 이번 주말에 한번 달려보시는 건 어떨까 싶습니다. 자, 그럼 과연 어떤 게임들이 있는지 바로 보러 가보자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Let's get it! 자, 오늘의 첫 번째 할인 게임은 엑스컴 투 컬렉션입니다. 값나비 그 지옥같은 고통에서 허우적거리는 전략 턴제 게임으로 아주 유명한 엑스컴의 컬렉션 판인데요. 인류의 멸종을 막기 위해 지구를 점령하고 있는 외계인들을 소탕하러 Let's get it 하는 게임으로 끝도 없는 빗나감의 향연에서 스트레스를 받게 되는 게임입니다. 명중률이 백 퍼센트인데 빗나감이 뜨는 굉장한 게임이죠. <laughs> 그럼에도 다양한 전략과 전술을 활용해 나가는 턴제 전투가 아주 훌륭하고 또한 컬렉션판은 모든 디엘씨까지 싹 다 포함되어 있어서 가성비도 좋으니까 구십 퍼센트 이상 할인할 때는 도전해보셔도 좋습니다. 엑스컴 투 컬렉션은 일월 십팔일까지 구십 퍼센트 할인 가격 만 천백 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네요. 아, 참고로 본편의 경우는 PS PLUS 스페셜 카탈로그에 등록되어 있습니다. 자, 다음 게임은 진짜 제가 너무나도 강력하게 추천드리는 게임 솔트 앤 생츄어리입니다. 다크소울 시스템 자체를 그대로 빼다 박아놓은 듯한 느낌의 투디 액션 게임으로 어두운 분위기, 화토풀, leveling, 스태미너 같은 시스템, 그리고 지도가 없어서 길찾기 어려운 점, 보스전 화딱지 나는 점 등 많은 부분이 닥소와 유사한 느낌이었는데요. 그럼에도 그냥 투디라서 엄청난 부담감을 가지고 게임을 하지 않아도 되고 장비 파밍하고 레벨업하면서 스탯 올리면서 하다 보니 천천히 게임에 몰입하게 되며 정말 재밌게 즐겼습니다. 분명히 난이도는 꽤 높은 편이지만 소울류 게임 좋아하신다면 진짜 꼭 해보시라고 강력하게 추천드리고 싶은 게임이네요. 솔트 앤 생츄어리는 일월 십팔일까지 팔십 퍼센트 할인 가격 사천사백육십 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최저가 동률이네요. 자, 다음 할인 게임은 진짜 극악의 심레이싱 게임, 그냥 듀얼쇼크나 듀얼센스로는 절대 하면 안되는 레이싱 게임 아세토 코르사 컴페티치오네입니다. 한 번씩 레이싱 게임이 땡겨서 요 게임도 한번 Let's get it 해봤었는데 진짜 패드로는 너무 어려워서 두 시간 정도 만에 그만두고 말았는데요. 일단 너무나도 리얼틱한 시뮬레이션 레이싱이라서 가벼운 캐주얼한 레이싱 게임 생각하시고 절대 하시면 안됩니다. 패드로는 그냥 커브 자체가 말도 안되게 너무 힘들더군요. 레이싱 휠 보유하고 계신 분들 중 요 게임 할인 기다리시던 분들만 Let's get it! 아세토 코르사 컴페티치오네는 일월 십팔일까지 육십육 퍼센트 할인 가격 만 육천삼백이십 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최저가 동률이며 요것도 스페셜 카탈로그에 포함되어 있네요. 자, 다음 게임은 어쌔신 크리드 에치오 컬렉션입니다. 아마 어크 시리즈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이미지, 하얀색 두건을 쓰고 있는 한 남자, 바로 에치오 아디토레인데요. 바로 그가 주인공으로 등장하는 작품을 싹 다 모아놓은 컬렉션판으로 어크투, 어크 브라더후드, 어크 레벨레이션 세 개의 본편이 들어있을 뿐만 아니라 모든 디엘씨까지도 싹 다 포함되어 있어서 가성비 면에서도 아주 훌륭합니다. 어크 시리즈 입문작으로도 꽤나 훌륭한 타이틀로 할인 때 구매해서 알차게 즐기러 끼릿. 어쌔신 크리드 더 에지오 컬렉션은 일월 십팔일까지 칠십 퍼센트 할인 가격 만 육천오백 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최저가 동률이며 PS PLUS 스페셜 카탈로그에도 등록되어 있네요.
Live differently down here.
자, 다음 게임은 휴, 이 게임은 진짜 저는 죽어도 못 깨겠던데 정말 너무너무 어렵더군요.
It feels like we've slipped into another crack in the universe. But also, it's bigger.
바로 스펠렁키 투입니다.
So much bigger.
굉장히 악명 높은 roguelike 타이틀로 이 트레일러에서 보이는 귀엽고 아기자기한 platformer 게임과 같은 느낌에 속아서 이 게임을 구매하시면 안 된다는 점 꼭 참고 부탁드릴게요.
I'm so sorry we didn't bring you here with us. We were worried it'd be dangerous. And also, we wanted you to finish school. Don't worry too much.
수많은 변수와 함정들이 바글바글한 던전 속을 끊임없이 탐험하며 보물을 찾아나가시게 되는데, 아 진짜 별거 아닌 것 같은데 리얼로다가 정말 어렵습니다.
You're having fun. There's no need to rush. Remember, it's easier to get hurt if you're not careful.
그럼에도 적응하시고 한번 빠지면 진짜 시간 순삭 되는 갓게임인지라 컨트롤에 자신있고 인내심이 하이와 같이 깊으시다면 끼릿.
Stay close to Monty and look out for each other. You're strong now and a natural explorer.
스펠렁키 투는 일월 십팔일까지 육십 퍼센트 할인 가격 팔천팔백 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I know you'll make lots of new friends along the way. Just remember what I taught you, and you'll be fine.
최저가 동률이네요. 자, 다음 게임은 요 게임 내년에 차기작이 출시 예정이죠. 바로 앨런 웨이크 리마스터입니다. 심리 스릴러 액션 어드벤처 게임으로 아내와 함께 요양차 들린 어느 시골 마을에서 납치당하게 된 와이프를 구하기 위해 그림자 괴물과의 사투를 벌여나가는 게임인데요. 뭐 사실 엄청난 공포 게임이라기보다는 어느 정도의 공포감을 가미한 미스터리 스릴러 게임이라고 보시면 더 좋을 듯합니다. 한편의 미드를 보는 듯한 스토리의 전개 방식이 꽤 괜찮은 타이틀이고 리마스터판인지라 그래픽 개선과 모든 확장팩도 다 포함되어진 완전판이라서 할인 때는 끼릿. 앨런 웨이크 리마스터는 일월 십팔일까지 오십 퍼센트 할인 가격 만 삼천구백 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최저가 동률이네요. 다음 게임은 요 게임은 일 인칭 멀미만 없으신 분들이라면 그냥 무조건 질러뽕 해도 후회하지 않으실 타이틀 다잉라이트 데피니티브 에디션입니다. 일 인칭 오픈 월드 좀비 서바이벌 최고의 게임으로 가성비도 아주 훌륭한데요. 오늘 소개해드리는 데피니티브 에디션은 모든 디엘씨, 확장팩, 스킨까지 아주 그냥 출시되어진 모든 것들을 싹 다 제대로 박아놓은 완전판 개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 전에 플래티넘 에디션으로 구매하신 분들은 무료로 데피니티브 업그레이드가 되니까 이 점도 꼭 참고 부탁드릴게요. 다잉라이트 데피니티브 에디션은 일월 십팔일까지 칠십오 퍼센트 할인된 가격 만 삼천칠백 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바로 올해 이천이십삼 년 기대작 중 하나인 백영웅전의 프리퀄격의 타이틀, 바로 백영웅전 라이징입니다. 횡스크롤 액션 알피지 타이틀로 스토리나 편의성은 사실 약간 아쉽긴 한데 그래도 나름 깔끔한 그래픽과 가벼운 손맛의 전투 등은 이렇게 할인할 때라면 한 번씩 노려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 그리고 바로 올해 출시 예정인 백영웅전의 본편과 스토리도 이어질 예정이라고 하니까 백영웅전 기다리시는 분들은 요번 기회에 한번 끼릿해보시길 바랄게요. 백영웅전 라이징은 일월 십팔일까지 삼십삼 퍼센트 할인가격 만 천오십오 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최저가 동률이네요.
자, 다음 게임은 The Dark Pictures Anthology House of Ash입니다. 이천삼십삼 년 이라크 전쟁의 막바지를 배경으로 대량 살상 무기를 추적하던 특수부대가 이상한 괴물들로 가득가득한 수메르 신전에 갇히고 여기서 여러분들을 공포로 몰아넣는 괴물들로부터 탈출하기 위한 다양한 결정을 해나가시게 되는데요. 빡센 컨트롤을 해나가며 플레이하는 것이 아니라 한편의 영화를 보듯이 천천히 게임을 즐기고 싶으시다면 get it. 아, 근데 지극히 개인적인 생각인데 현재 리트로프나 맨 오브 메단이 스페셜 카탈로그에 등록되어 있어서 혹시 요 게임도 등록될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진짜 진짜 지금 바로 당장 하실 게 아니라면 조금 더 기다려보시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The Dark Pictures Anthology House of Ash는 일월 십팔일까지 오십 퍼센트 할인 가격 만 육천사백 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네요. 여기서 PS PLUS 구독자분들은 오 퍼센트 추가 할인이 적용되어서 만 사천칠백육십 원입니다. 이러면 최저가 동률이네요. 자, 다음 게임은 개인적으로 정말 추천드리는 게임인데요. 바로 이스 오리진입니다. 이스 시리즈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꼭 해보셔도 좋은 에이알피지로 오리진에서는 다음의 탑이라는 곳을 배경으로 게임이 펼쳐지게 되는데요. 이스의 현재 시대의 시점에서 몇백 년 전의 과거의 이야기를 다루고 있어서 이스의 영원한 주인공 빨강머리 아돌이 등장하지를 않습니다. 대신 세 명의 다른 주인공들이 등장하는데 그들 중 하나를 선택해 이 다음의 탑을 끝도 없이 탐험해 나가시게 되네요. 역시나 이스 시리즈 특유의 시원시원한 액션감과 타격감이 아주 훌륭했던 게임이고 또한 비지엠 역시 정말 어깨를 들썩거릴 정도로 신나게 즐겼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래픽은 요즘 게임들보다 좀 떨어지지만 정말 재밌는 게임이니까 get it! 이스 오리진은 일월 십팔일까지 칠십오 퍼센트 할인 가격 육천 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최저가 동률이네요. 다음 게임은 지친 우리들의 마음에 잔잔한 위안을 가져다주는 힐링 게임, 바로 그리스입니다. 그리스는 이 게임의 주인공을 맡고 있는 한 소녀의 이름인데요. 그녀는 인생에서 가장 고통스러운 경험을 겪어나가며 자신의 세계에서 길을 잃어버린 아픔을 지니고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은 다양한 모험을 통해 새로운 능력을 부여해주는 신비로운 옷을 얻게 되고 이 능력을 통해 정서적으로 성장해나가며 세계를 보는 방식을 깨닫게 되는데요. 전형적인 투디 횡스크롤 방식으로 진행되는 퍼즐 게임으로 몽환적이고 아름다운 배경 그래픽과 잔잔한 비지엠이 어우러져 한 발자국씩 앞으로 내디딜 때마다 마음이 잔잔해지는 걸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스는 일월 십팔일까지 플스포 and 파이브 공용 버전으로 추천드리며 오십 퍼센트 할인 가격 만 오백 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네요. 다음은 우리가 직접 마피아가 되어 앞을 가로막는 적들, 경찰이든 나치든 좀비든 그냥 싹 다 조져버리고 박살내버리는 신명나는 액션게임 Guns, Gore and Cannoli 투입니다. 횡스크롤 run and gun 게임으로 카툰 형식의 깔끔한 그래픽 속에서 잔인하고 화끈한 이야기를 따라가시면 되는데요. 싱글 플레이뿐만 아니라 co-op으로 이인 플레이도 가능해서 신나는 전장을 친구와 함께 박살내보시는 것도 재밌겠죠? 총 들고 앞으로 달 건즈 고앤 카놀리 투는 일월 십팔일까지 칠십 퍼센트 할인 가격 사천사백칠십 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네요. 최저가 동률입니다.
First-person shooter combining a brutal fight for survival with dynamic exploration, unforgiving combat, and heart-pounding stealth.
자, 다음 할인 게임은 정말 너무나도 재밌게 했던 에프피에스 게임 메트로 엑소더스입니다. 저도 일 인칭 멀미가 조금은 있는 편이고 aim이 개똥망이라서 웬만하면 에프피에스 게임은 조금 하다가 마는 편이긴 한데 요 게임은 시작부터 완벽하게 몰입되어서 정말 엔딩까지 재밌게 즐겼었네요.
Built using developer four A Games' proprietary engine, Wasm remains a state-of-the-art graphical masterclass. Deep Silver and four A Games are proud to announce the release of a radical update to the game, leveraging the full ray tracing power of next-generation P C G P Us.
중간중간 한글 번역에 문제가 조금 있기도 하지만 그래도 게임 즐기는데 큰 문제가 되진 않았고 또한 핵으로 박살이 난 러시아 이곳저곳의 암울한 분위기가 정말로 게임에 더욱더 몰입할 수 있게 해주었습니다.
Welcome to the new, definitive version of Metro Exodus, available as a free upgrade for all owners of the original game.
할인하면 가격도 굉장히 저렴한 편이라서 강력 추천드릴게요. 메트로 엑소더스는 골드 에디션으로 추천을 드리며 일월 십팔일까지 칠십오 퍼센트 할인되어 만 천이백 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일반판은 스페셜 게임 카탈로그에도 등록되어 있네요.
Ray tracing is one of the big
다음은 우리의 향수를 물씬 자극시켜주는 슈퍼 패미컴 느낌의 투디 도트 액션 알피지인데요. 바로 크로스코드입니다. 스피디한 속도로 진행되는 전투가 굉장히 재밌고 또한 고전 젤다와 비슷한 방식의 던전에서의 퍼즐이 아주 쏠쏠한데요. 아 근데 사실 이 게임 알피지지만 치명적인 단점도 가지고 있는데 바로 퍼즐적인 요소가 많아도 엄청 많은 편이라서 퍼즐 게임하는 거에 굳이 시간을 많이 할애하고 싶지 않으시다면 살짝 고민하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그럼에도 스토리 괜찮고 서른 시간 이상의 깔끔한 볼륨을 갖추고 있는 굉장히 재밌는 도트 액션 퍼즐 게임으로 할인할 때라면 get it. 크로스코드는 일월 십팔일까지 오십 퍼센트 할인되어 만 천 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역대 최저가네요. 아 참고로 이거 영문판이라고 되어 있는데 한글도 지원합니다. 자, 오늘의 마지막 할인 게임은 로도스 도전기 디드리트 인 원더 라비린스입니다. 나름 준수하게 만든 메트로베니아 게임으로 타격감 괜찮고 스토리라인도 깔끔하게 구성된 게임인데요. 이거 문제가 정말 플레이 타임이 짧아도 엄청 짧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결코 정가 주고 구매하기에는 조금 아깝긴 하지만 그래도 약 오십 퍼센트 가까이 할인 끼리타면 우리도 같이 get it. 혹시나 메트로베니아 좋아하시고 이번 주말 안에 깔끔하게 그냥 엔딩 볼만한 게임 찾으신다면 요것도 상당히 훌륭합니다. 로도스 도전기 디드리트 인 원더 라비린스는 일월 십팔일까지 사십 퍼센트 할인가격 만 오천육백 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네요. 최저가 동률이며 플스포, 플스파이브 따로 있으니까 꼭 확인하시고 get it. 여러분 오늘 이렇게 플스 홀리데이 세일 라인업 교체 게임들 중 만 칠천 원 미만의 가성비 게임들을 뽑아서 소개해드렸는데요. 확실히 이런 가성비 타이틀은 언제나 큰 부담이 없어서 가볍게 쏙쏙 뽑아서 주말 박살내버리기 좋은 것 같습니다. 확실히 triple A급 타이틀은 할인해도 비싸니까 약간 부담되죠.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로 감사드리고 주말에 또 이 차 라인업으로 돌아오겠습니다. 항상 너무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도 한 방씩 부탁드릴게요. 뼈 뼈.